자, 강도 세게 해줄까?
아니, 약하게 한부터 해봐야지.
약하게 해달라고?
완전 남순씨다, 남순씨.
남순씨, <laughs> 야, 니 이거 처음 해보나?
당연하지.
아, 똑바로 해라고.
이거 왜 세 갠데, 손가락이.
아, 이렇게 해라고, 이렇게.
시범을 보여주라.
이렇게 해라고, 이렇게.
시범을 보여줘라.
어머.
자, 못 올리면 되는데.
자, 여기서.
아, 내가, 내가 질문을 해야 될 거야, 이거.
어, 질문해라.
나는 흥민 씨를 사심으로.
아, 하지 말라고! 한다.
아, 왜 이렇게 세게 부는데?
나는 사실 작은 누나가 큰 누나보다 좋다.
X. 당연한 거야, 이거.
작은 누나가 큰 누나보다 좋다.
<laughs> 당연하지. 나 간다.
다시 한다. 한 번 더 한다.
근데 나는 약간 사이코 기질 있어가지고 거짓말 다 할 수 있다.
나는 사실 집에서 혼자 있을 때 개, 개, 개인 정비를
미친놈 뭐. 아, 이상한 짓 하지 마라. 이건 아니다.
나는 집에 혼자 있을 때
아, 그런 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해라.
아니 나는 집에 혼자 있을 때 야동을 본 적이 있 야동을 본 적이 나는 집에 혼자 있을 때 야동을 본 적이 있다.
아, 그런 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해라고. 아, 여캠은 본 적 있다 이런 거 하자. X.
X.
응. 당연한 거야 이거.
야, 나 봐봐, 고자야.
미쳤나.
<laughs> 야, 나 한번 해보자. 빨리 해라.
나는 가족들에게 갑질을 한다.
오.
나는 담배 핀 적 있다.
아니, 그거는 없다.
나는 흥민과 사귀자면 사귀었다.
엄마! 엄마, 구라다!
어머야, 뭐야, 어머야, 뭐야.
이거 고장났다, 이거! 이거 진짜 고장났다! 치아라, 치아라! 참나. 의의가 없어가지고.
저는 갑질을 한 적이 없어요, 여러분.
와.
가족한테 갑질을 한 적이 없어요. 단언컨대. 이거 보세요, 진짜.
아, 지금 전기 타더나. 어, 너무 무섭다.
어.
이거 내가 한번 해볼래 했더만.
단언컨대 저는 가족들한테 갑질을
어, 재밌다.
아, 이거 떨어진다, 떨어진다.
해본 적이. 아니, 엄마 이거 엄마 해봐.
아, 나 안 할래.
나.
어, 안 해. 아, 무서워.
나는 방송 욕심이 있다.
응. 없다.
잘 가. 잘 가시게!
이거 뭔데?
손을 똑바로 안 대.
<laughs>
방송 욕심이 있으신 걸로 나왔습니다, 어머니.
엄마.
어머니, 방송 욕심이 있으...
이게 불 다 돌아오면은 그기가.
Liar, you liar.
음, 진짜 아닌데.
내일부터 방송하겠습니다.
저희 어머니 내일, 내일부터 여캠 데뷔할게요. 팡치 부인으로.
아, 미쳤다.
최고 사랑이다 진짜.
공부해야 한다. 시간 시간 이 주 남았다.
팡치 부인.
간다, 엄마.
<clears throat>
음, 그래 열심히 하고 와.
안녕. 어머니, 한 번 더 하시죠.
응. 아, 난 그건 무서워. 아, 무섭다. 얘는 왜 그럴까?
나는 사실 넷째까지 계획한 적이 있었다.
응.
나는 첫사랑과 결혼했다.
아니, 이게 빨간 불 들어왔다 하면 거짓말이다.
어? <laughs>
내 쟤는 못 놓는다, 야야. 내가 제왕절개를 했는데, 내 쟤까지 말라고 좀, 내가 실수로 좀 세 명까지 낳았는데.
아, 그런가?
그래.
저는 실수예요. 전, 저는 고의인가요?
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그 세 명 다 언해서 낳았는데, 아, 지금 같으면 세 명 안 낳을 것 같아.
예. <laughs>